워낙 요즘 유명한 핫한 아이템이 한방 처방들 중에서 공진단이라는 약이 이제 대중적으로 너무 많이 알려졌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우리 그 유명했던 남자친구 드라마에서 송혜교씨가 보검이에게 먹여주던 바로 그 약이 공진단입니다. 정말 친한 사람 아니면 안 주는 약이 됩니다. 보시면 공진단. 예, 그래서 공자는 공손하게 절을 한다라는 뜻이고요. 진자는 별 진자, 그러니까 북극성을 의미합니다. 마치 어, 여러 별들이 북극성을 향해서 절을 한다는 뜻으로 가장 뛰어난 약이다라는 이름을 위해서 공진, 그리고 환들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은 특별한 약들은 한층 더 격을 높여가지고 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공진단이라는 약이 되었습니다. 예, 공진단에는 네 가지 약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산수유, 녹용, 당귀, 사향이라고 하는 네 가지 약재가 들어갑니다. 산수유는 열을 내려주면서 녹용의 양기를 높여주는 기능하고, 당귀는 많이들 아시다시피 피를 잘 돌게 만들어주고, 특히 공진단에서는 뭐 다른 약재들과 비교할 수 없이 특별한 약재가 사향이라고 하는 약이 들어가는데, 동물성 약재라고 하죠. 저 약재가 갖고 있는 성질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경락들이 막혀 있는 곳을 뚫어주는 효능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조제하고 처방해드리는 약들은 모두 사향이 들어간, 사향 중에서도 식약청의 검사를 통해서 확인된 제품들만 복용하도록 합니다. 저희가 조제하는 공진단에는 일 환에 백 밀리그램의 사향이 들어가는 환이 있고 오십 밀리그램, 이십오 밀리그램이 들어가는 세 개의 종류를 만듭니다. 공진단을 복용할 때는 피로할 때는 빨리 먹어줘야 되고, 피로하기 전, 과로하기 전에 미리 먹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명상을 하고 몸을 좀 움직인 다음에 공복에 하나를 먹고 따뜻한 물을 마셔주면 몸속으로 가장 흡수가 잘 되지 않을까. 가장 좋은 복용기간은 매일 꾸준히 드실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첫 번째 추천은 매일이지만 매일 복용이 힘들다면 삼 일에 한 번 정도씩 그렇게 해서 일 년 정도를 정해놓고 쭉 따라서 복용을 해보면 전반적인 몸의 기능의 변화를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